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어, 오늘이 또 빼빼로데이네요. 빼빼로데이면서 농업인의 날 십일월 십일일 즐거운 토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웃음. 꽃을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물을 주지 않으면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멋진 인생을 살겠다고 작정하고선 웃지 않으면 말뿐인 인생입니다. 긍정력 사전 중에서 감사 스마일이 두 배의 긍정의 아이콘이잖아요. 저 역시도 어, 이런 긍정의 이런 자세를 놓지 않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항상, 음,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런, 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더욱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정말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즐거운 또 토요일이기도 하지만 또 주말 아침이다 보니 주말 아침이기도 하지만 또 오늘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나오실 때 옷 따뜻하게 입고 나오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 스마일은 가장 즐거운 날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남들은 다 금요일을 좋아한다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토요일이 가장 좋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오늘 방송 드릴 주제, 네, 최근에 하, 아주 뭐 이슈가 되어 있는 메가시티 관련해가지고 제가 신문기사 두 개, 그리고 또, 어, 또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서 나왔던 글을 발췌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는, 어, 감사 스마일이 이렇게 추운 아침에 방송을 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뉴스핌의 이경화 기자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메가시티 세계 오 대 도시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구상은 녹지 생태도심이라든지 한강르네상스 이 점 영 프로젝트 추진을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제가 또 작년에 또 올 초에도 또 이런 이야기를 계속 했었는데 공교롭게 김포 등, 어, 메가서울 도시 편입 관련해가지고 또 아마 이게 내년 사월 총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 메가서울에 대한 이슈는 이천이십사 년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뜨겁게 만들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대도시 성장 동력, 그 다음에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지금이라도 고민을 해야 될 시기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서울시가 용도지구 폐지라든지 녹지공간 확보, 보행환경 개선 등을 골자로 해서 서울 대개조 사업을 앞세워서 세계 오 대 도시 도약을 꾀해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어, 녹지 생태도심 재창조라든지 한강르네상스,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등을 중심으로 해서 외국인 관광객 유치라든지 도시 경쟁력 강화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최근에 어, 김포에서 쏘아올린 메가시티 서울론 논의에도 지금 같이 이런 것들이 결부가 돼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저 또한 그리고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어, 정말 지금 귀추, 그러니까 주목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뭐 먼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 메가시티 연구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될 것 같고요. 또 김포를 비롯해서 구리라든지 하남, 의정부, 광명 등의 주변 도시가 모두 서울에 어, 편입을 갖다 희망할 것이고 서울로 들어와야지만 어, 메가 또 서울이 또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 서울이라는 도시는 미래 도시의 경쟁력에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지금 서울의 인구는 아시겠지만 이제 천만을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 구백만도 깨질 것 같고 앞으로 서울 모든 지역에서 앞으로 재건축과 재개발 이슈가 있다고 하면 서울에 살고 있는 분들은 어, 경기도로 수도권 외곽으로 지금 밀려나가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앞으로 서울이 앞으로 더 커 나가기 위해서는 주변 도시들과 이런 것들을 시너지를 갖다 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라도 고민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정치권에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어, 메가시티에 편입을 하려고 하셨던 뭐 김포라든지 어, 구리, 하남, 의정부, 광명, 고양시에 있는 어, 주민들의 그런 또 어, 의견이 최대한 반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신고도지구 구상안으로 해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남산이라든지 북한산, 구기 평창동, 배봉산, 국회의사당, 경복궁, 법원단지, 오류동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앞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여의도도 본격적으로 지금 재건축이 지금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같이 어 이제 뭐 용적률이라든지 또 건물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새롭게 또 변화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요. 또 노들 예술섬 같은 경우도 지금 디자인 혁신 시범 사업, 시범 사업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추진이 되는데 감사스마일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서울 메가시티론이 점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 보니까 인구 천만 명 이상이 이제 메가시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지금 서울은 메가시티가 아닙니다. 왜 천만 명이 아직 넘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기로 구백오십만 명 정도가 되는데 물론 주민등록은 뭐 구백오십만 명이라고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서울에서 이제 생활하고 서울이 직장이신 분들은 이미 천만 명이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주민등록 인구로만 봐, 보았을 때는 인구 천만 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메가시티 서울로 해서 이제 여당에서 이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런 부분 어떻게 지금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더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또 김포에서 이런 이야기를 띄웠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고양시라든지 구리시, 하남시, 광명시에 있는 기초지방자치단체 같은 경우에도 또 많은 또 주민들의 그런 요구가 아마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울 경계도시들을 서울시로 편입시켜가지고 초광역 경제생활권을 만든다고 하면 충분히 지금의 주민의 삶을 개선한다는 그런 구상인데, 이게 다 각자의 그런 어, 개인적인 또 정치적인 그런 셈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는 뭐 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어, 촉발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것들이 그냥 그냥 묻히는 것이 아니라 아마 내년 사월 총선까지도 이렇게 갈 것이고, 총선 이후에도 아마 메가시티 서울 관련해가지고는, 메가서울 관련해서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슈가 지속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일단 대도시가 성장 동력을 키우는 뼈대가 된다는 점에서 국제적 메가시티 경쟁은 지금 달아오는 추세고요. 일본 간사이 광역연합이라든지 중국 베이징, 프랑스 파리 등과 같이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메가시티로 키우고자 어, 정말 정부에서 국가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의 보고서를 보게 되면 전 세계 메가시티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서른세 개였는데 이천삼십 년이면 마흔세 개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다만 수도권 과밀화 체계에서 국민 삶의 질을 향상을 갖다가 또 도모해야 되고 도시 경쟁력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체적 방안이 없다는 점은 고민 지점입니다. 그러나 이제 서울 집중 현상 심화를 갖다 우려하고 비판하고 있지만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제 세계화에 어, 우리나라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서울의 메가시티가 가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어, 저는 그렇게, 어, 전망을 하고 그렇게 가야지만 더더욱 경쟁력을 갖다 갖춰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포시에서 지금 서울시 편입과 관련해 가지고 득과 실을 분석하는 공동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지난 육 일에 오세훈 서울시장님과 어, 김포시장님이 만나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이제 어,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김포뿐만 아니라 어, 구리, 하남, 고양시도 서울시 편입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 시작한 만큼 우선 김포시와의 공동연구관과 별도 삶의 질을 뭐 연구하는 티에프팀을 갖다가 어, 동시에 지금 이런 것들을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분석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오는 십삼 일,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백경현 구리시장님이라든지 또 십육 일 뭐, 오, 김동연 경기도지사님하고 유정복 인천시장님도 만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아마 나눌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지금 현 상태는 이런 것들을 지금 논의하고 구상하는 단계다 보니까 앞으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는 그래도 메가 서울로 가야 된다. 특히 감사 스마일이 고양시 유튜버의 한 사람으로서 고양시가 어, 정말 서울로 편입이 되는 게 더 바람직해 보인다는 말씀을 저는 소신껏 이야기를 드리고요. 잠시만요. 이어서 제가 조선일보의 어, 정순우 기자님과 신주, 신수지 기자님의 기사, 이젠 국가 아닌 도시경쟁, 세계 서른세 곳이 메가시티 프로젝트, 글로벌 대세가 된 메가시티, 앞서서 이제 그 기사가 또 연계가 되어 있는데, 지금은 국가 아닌 도시 간 경쟁의 시대가 됐다. 메가시티는 거를 수 없는 대세다. 최근 정치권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메가시티가 전문가 중심으로 해서 국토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삼십여 년 전부터 논의해왔습니다. 그래서 도시 팽창이라든지 지역 불균형 등에 따른 사회적 문제를 개별 도시 단위에서 해결하는 것이 어려워지자 이를 광역 단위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려고 지금 실질적으로 어, 과거 십 년, 뭐 삼십 년 전부터 이런 것들을 논의해왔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어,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지금 김포시에서 이런 것들을 김포발 서울 편입에 대한 메가 서울에 대한 이런 이슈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고양시 입장에서는 어, 김포가 진행되는 것들을 보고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또 준비를 해 나가면 또 좋을 것 같고, 또 고양시에 있는 시민단체에서도 메가 서울로 갈 수 있도록 지금부터 또 열심히 지금 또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단체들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정치적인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신문기사로 또 제, 제 의견을 갖다 조금 덧붙여서 이야기 드리면, 이런 메가시티의 이런 대세가 앞으로 거스를 수 없는 곳이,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고, 이 메가시티 프로젝트를 갖다가 하려고 하시는 그런 세계에 있는 각국에 있는 도시들이 서른세 곳이라는 말씀을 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보시게 되면 어, 도쿄, 그리고 파리, 상하이, 세계의 주요 메가시티 전략을 갖다가 간단하게 살펴드리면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도쿄, 오사카, 나고야 중심으로 해서 삼 대 메가시티 어, 리전을 전략을 다 지금 구상을 하고 있고요. 프랑스는 파리와 주변 지역을 묶은 그랑파리 메트로폴 프로젝트, 그다음 미국은 뉴욕 등 열한 개 광역공간 전략인 아메리카 이공오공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은 베를린이라든지 슈투트가르트 등 열한 개 광역 대도시권을 설정을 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중국도 베이징이라든지 텐진, 허베이, 북방 메가시티, 장징진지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까지 지금 메가시티 서울은 미완성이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은 인구 천만 명이 거주하고 있지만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메가시티 관점에서는 아직 미완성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경기도와 인천과 사실상 같은 생활권이지만 지자체 간의 유기적인 연계가 이루어지지 못한 탓에 잠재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엄밀히 따지게 되면 서울 주변으로 베드타운 성격의 신도시만 계속 짓고 있고 기능적으로 메가시티로서 서울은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금 윤주선 홍익대 교수님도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동안 국내, 국내에서 메가시티 담론이 제대로 논의되지 못했던 것은 지역 간의 이해관계, 그다음에 수도권 과밀화라는 문제에 밀렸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게 되면 수도권과 지방을 달리하는 투트랙 전략을 통해 가지고 서울 경쟁력을 갖다가 업그레이드하고 또한 국토 균형 발전을 함께 달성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강래 교수님 같은 경우는 메가시티 이슈의 경우에 서울은 생활권과 행정권을 조율하는 차원이라면 지방은 존망이 걸린 문제다. 그래서 서울은 주변 지역과 기능적으로 통합하고 도심의 아이티라든지 금융, 문화 관련해서 인프라를 더 투자할 수 있으면서 글로벌 인재를 더 끌어모을 수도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수도권 쪼개기냐 지자체 협력 모델로는 한계가 되어 있지만 메가시티와 유사한 개념의 광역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현 야당 측에서 더 많이 주장을 해왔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라든지 연계한 혁신도시를 추진했었던, 어, 선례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도 국가균형발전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지방거점도시 육성을 추진했지만 이런 것들이 어, 광역개발 경쟁력보다는 균형이라는 관점에서 추진되다 보니까 서울 수도권 기능을 단순 분산해서 공항, 철도 같은 인프라를 투자하는 차원에 그쳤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어, 본격적인 메가시티, 메가서울을 갖다가 한번 추진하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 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일본, 도쿄, 나고야, 오사카 메가리전이라고 해가지고 또 중국도 징진지 계획으로 지금 메가시티를 갖다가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가시티 전략을 지자체 간 대립으로 인해서 비효율과 갈등을 해소하는 방안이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광역개발의 경우에 지자체가 동등한 자격으로 협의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어, 수도권에 어, 서울로 편입을 할 수 있는 김포, 고양, 뭐 광명, 부천, 구리, 하남에 있는 그런 어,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적극적으로 주민의 의견을 갖다 수용을 해서 어, 이번에 본격적으로 메가시티, 메가서울로 해서 한번 우리도 한번 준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 라는 제 개인적인 어, 이야기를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이야기 드리고요. 물론 여기에서 넘어가야 될 숙제는 너무너무 많지만 숙제가 무서워서 하지 않고 시도하지 않는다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세계 주요 메가시티 전략을 갖다 우리가 벤치마킹 해서라도 어, 일본이라든지 뭐 프랑스라든지 중국에 있는 이 메가시티, 또 더 큰, 어, 미국에 있는 아메리카 이공오공이라는 이런 비전을 갖다 보고 한번 저희도 준비를 해보면, 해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이야기를 드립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어, 엊그제 제가 수요일날, 수요일인가요? 아, 목요일인가요? 아, 수요일 날이군요. 제가 그 스마트 국도 엑스포, 스마트 시티 관련해가지고 이제 스마트 국도 엑스포 이천이십삼 거기 행사를 갖다가, 어, 참여를 갖다 했는데, 아, 이 정말 엄청난 그런 행사다. 그런데, 어, 안에, 어, 그렇게 참관하는 분들이랑 꽤 많지 않아요. 그, 물론 평일이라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저는 앞으로 이제 이 메가시티뿐만 아니라 스마트시티, 삼 기 신도시는 정말 스마트시티로도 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언제까지 이제 과거에, 어, 얽매여 가지고 미래를 갖다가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고양시가 물론 특례시로 해서 앞으로 더 큰 발전을 이뤄내겠지만, 저는 특례시보다, 어, 서울시로 편입을 하는 게 더 좋을 그런 기회가 더 올, 올 것 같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지금 이야기 드리는 거는, 어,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서 이야기 드렸던 내용이고, 이건 제 개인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어, 내용이 상당히 좋아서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좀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오늘은 방송 시간이 좀 길어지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그토록 어렵던 서울 편입의 기회가 왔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몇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입니다. 고양시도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모두 한마음으로 서울 편입을 주장해야, 주장해야 합니다. 당위성 가능성 등을 다 떠나서 국민의힘과 서울시가 가능성이 있음을 내비칠 때 김포시처럼 마구잡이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들이 선거 전략이었던 진심이던 관계없이 우리는 그동안 서울시의 화장장, 용미리 시립공원묘지, 서부하수 오수처리장, 지축 철도 차량기지 등등 우리가 떠안았던 서울시의 혐오시설 등을 핑계로 강력한 주장을 펼쳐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먼저 주장을 하여야 하는 문제인데 정치권에서 먼저 운을 띄웠으니까 이 천재일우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악착같이 강력한 주장을 해서 정치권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대못을 쳐야 됩니다. 일부분은 서울의 편입의 이점을 잘 체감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서울 편입의 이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섯 가지를 이야기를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선 지하철이 고양시 끝까지 연장이 됩니다. 같은 서울시가 되면 중간에서 노선을 끊을 수가 없고 서울 은평선도 고양시 탄현이나 덕이까지 연장을 해야 되고 삼 호선도 구파발에서 삼분의 이 정도 운행이 중지된 것이 모두 대학까지 연장이 가능하며 차량기지를 이전하면서 덕이나 가좌 차량기지까지 더 멀리는 파주운정까지 연장 운행해야 됩니다. 구 호선과 오 호선도 김포시나 고양시로 각각 한 개씩 연장 운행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만약에 김포시로 만약에 오 호선이 간다라고 하면 구 호선도 고양시로 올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창릉 삼 기 신도시로 연결되는 고양 새절선도 직결로 결론이 났지만 서울시 주장처럼 서울시로 연결되는 철도는 직결이 아니라 환승을 원칙으로 한다는 원칙도 무력화됩니다. 그동안 서울 가는 버스 노선을 신설하거나 증차하려면 서울시에 사정하다시피 하던 문제가 같은 서울시가 되면 훨씬 자유로워지고요. 또 지하철 증차라든지 연장버스 노선, 신설, 기타 도로라든지 복지 문제 등에서도 고양시는 항시 세수 부족에 시달려 왔는데 서울시로 편입된다고 하면 강남구 등 부자동네 재산세, 취득세 등 지방세가 절반 정도는 서울시로 편입되어 있는 각 구별로 균등 분배되는데 고양시도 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기업들도 지금보다는 서울시로 편입되면 회사의 이전이 훨씬 부담이 덜 될 거고요. 기타 복지라든지 대학 이전, 서울이어서 할 수 있었던 많은 혜택을 공동으로 누리게 됩니다. 고양시의 대학교가 물론 뭐 여러 대학교가 있지만 지금 현재 어, 한, 항공대학교만 유지되어 있는 대학교가 없, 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대학교도 정말 고양시에 꼭 필요한 그런 시설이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이 문제는 정말 일부 찬반이 있을 거고요. 어, 부동산의 이런 가격 때문에 서울시로 또 편입하려고 하신 분도 많이 있겠지만 부동산을 떠나서 여러 가지의 그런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천재일우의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어떤 분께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어, 제 생각도 어느 정도 어, 뭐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 저, 저도 이제 동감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단순하게 이제 뭐 이렇게 뭐 이야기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시민들의 힘이 또 절실히 또 필요할 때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우리에게 불이익이 있다라고 하면 어, 시장직이 하나 없어지는 정도이고 밀어붙이다 안 되어도 본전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안 되면 정치권에서 우리를 달래기 위해서 무엇라도 해줄 테니까 우리는 무조건 이익인 이 서울 편입 문제에서 가만히 있고 수도권 다른 도시들은 강력히 움직여서 우리만 서울 편입이 안 된다고 하면 이러한 바보짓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의 이익을 다 떠나서, 물론 개인의 이익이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셈법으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정치권에서 또 고양시 뭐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싫을 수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그러나 중요한 거는 서울로 편입을 해야지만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고양시가 앞으로 얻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만에 하나 이제 뭐 경기 북도로 만약에 고양시가 편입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그것, 그것만큼 어, 서울시로 나머지 뭐 김포라든지 뭐 구리라든지 하남은 들어가고 고양시만 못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도 정말 우스운 그런 모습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일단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어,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서 나와 있는 글을 토대로 오늘 감사스마일이 좀 이야기 드렸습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어, 메가시티 서울로 가는 게 물론 정치적인 그건 뭐 말 그대로 이슈가 될 수도 있고 뭐 내년 사월 총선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어, 세계 오 대 도시로 갈 수 있는 어, 서울시에 있는 서울시장님의 이런 구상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또 국가가 아닌 도시 경쟁이 더 나가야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보다 앞으로 서울이라는 이 도시 브랜드로 해서 세계에 있는 관광객들을 갖다가 유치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세계 속의 그런 한류를 갖다 전파할 수 있는 게 메가시티 서울이 가능해야지만 이것도 저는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국가 아닌 도시 경쟁에서 서울은 메가시티로 못 가고 지금 천만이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것도 조금 안 맞는 것 같다는 말씀을 저는 소신껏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어, 도쿄, 파리, 상하이처럼 어, 세계 오 대 도시로 서울이 우뚝 설 수 있도록, 우뚝 설 수 있도록 어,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이 힘을 좀 모아주시고 고양시가 이번 기회에 꼭 서울 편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감사스마일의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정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이 부정적이 되겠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토요일인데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시고 따뜻한 어, 주말 되십시오. 감사스마일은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반갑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